아, 아, 콤치는 마검덱 이기기 힘들어. 마검덱 많을 때는 코맘이 더 좋아요. 역시나 마검덱이 진짜 많네요. <laughs> 내가 사라졌어요. 코맙은 역시 마검 상대하기에는 이것만한 게 없어. 역시 이번에도 마검덱이시네요.
잠시 후.
<laughs> 아, 과열이네요. 과열도 좀 힘들긴 한데. 한번 가. 가. 아, 까비. 가. 아, 소환. 소환 한번 떠줄만 했는데. 가자, 소환. 아, 뭐, 뭐해? 아니, 왜 적응이가 왜 이렇게 많이 뜨는 거야? 뭐, 뭔데? 도대체 뭐가 문제인데? 야, 음, 그래. 소환이가 떠야지 뭐 가든가 말든가 할 거 아니야. 아, 이성짜리 소환이가 어디 갔어? 이씨. 아! 아니, 너무한 거 아니야. 어떻게 저래? 적응이가 계속 떠, 뭐해? 나 진짜 이해가 안 가네? 뭐야, 왜, 죽- 왜 죽어? 아, 달눈꿈이 낮아서 달 쪽으로 잘 들어갔나 보네. 다행이다. 오케이, 마검덱이네요. 마검덱 진짜 많네. 요리 봐도 저리 봐도 마검덱이 무슨. <laughs> 두 개로 시작해. 마검 하나 떴네. 잘 가라, 잘 가라. 바이바이바이. <laughs> 현암 왜 써? 마검덱 많으니까 재밌네. 아, 저 뭔가 영혼 빵개 만들고 싶은 욕심이 나는데?
또 적응 또 난리 펴. 진짜 적응 왜 이렇게 많이 뜰까? 나 정말 궁금하네. 와, 이게 와, 아, 이게 맞아? 여러분들, 우와, 아니 어떻게 생각해? 이거, 이거 봐봐, 이거 봐봐, 이 봐봐, 이거 어떻게 생각해 이거를? 이거 어떻게 생각하냐고. 아니, 아니! 앞에 누가 보면 앞, 야, 앞에 누가 보면 앞에, 야, 잠깐만, 앞 적응인 줄 알겠어요. <laughs> 아니 진짜 와, 와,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건? 아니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? 왜 이렇게 많이 뜰까? 야, 이거 음, 빡세겠는데? 뚫기가 쉽지가 않아. 저 오성짜리 영혼을 어떻게든 없앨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? 애초에 적인 좀 들어가긴 했음? 잘 가시게. 어, 뭔가 생각보다 딜이 약-, 약하구나. 난 영혼이랑 그래도 조준경 붙어있으니까 많이 갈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약하네. 아무튼 콤합 재밌다. 십일 콤보로도 암살콤 가능할까요? 네, 가능하죠. 애초에 암콤 자체가 고웨이브를 가는 게 아니라서 쓸 수 있죠, 충분히. 그냥 특성만 있으면 쓸 수 있어. 얼마나 콤보수를 잘 올려가지고 고능권의 콤보를 잘 뽑냐 못 뽑냐, 살짝 운빨 존망 게임이지 이게. 아, 현암이야? 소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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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환! 진짜 현암 상대할 때 현암이 뜨냐, 아니 그 소환이 뜨냐 안 뜨냐가 너무 커. 이거 그냥 가라. 여기로 달라, 여기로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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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그건 괜찮아. 그건 좀 아싸리 피하는 게 더 낫고. 저 못 피했네. 아, 오케이. 아, 뭐야. 까비. 부자 돼보실? 부자 되세요. 부자 되세요. <laughs> 근데 이거는 저, 저 뭐야 누구야, 암살 입장에서도 졸라 재밌었겠다. 진짜 실컷 실컷 날렸잖아, 실컷. 나 저번에 지금 뽑스피가 너무 궁금해. 에스피 이렇게 줬는데 과연 뽑스피 몇일까? 존나 높을 것 같은데? 그지? 아, 소환 어디 갔어? 아니 오늘 소환 별로. 야! 아니 앞에가 앞소환인데. 야! <laughs> 좀 너무한 거 아니냐고. <laughs> 아니 이상하네. <laughs> 야, 여러가지로 얘 레, 레, 레전드네. 음. 와, 여러가지로 레전드야. 아, 저 복제들 어떡하지? 저 복제들을 우째 했을까? 방법이 없나? 시간 낭비인가? 이게 상성상 내가 이길 수가 없는 덱이라 초반에 이기려면 아싸리 처음에 좀 잘 떴으면은 그나마 희망이 있는데 억까를 당해버려가지고 그냥 지금 계속 움직여야 되는 상황이지. 뭐야, 왜 들어가? 뭐야, 왜 들어가? 왜? 왜? 뭐야? 아, 조준 자리에 안 넣어서 죽은 거야? 무슨 일이야 이게? <laughs> 역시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지 모른다.